유방축소술 간이 위험한 수술인가요?
유방축소술이 위험하다는 인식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일단 유방축소술은 범위가 넓어요. 수술 범위가 넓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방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기 조금 수술하는 거랑 이 전체를 다 건드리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위험도가 다르겠죠. 뭐 조금 더 아프실 수도 있겠고, 좀 피가 좀 더 날 수도 있겠고, 그런 면에서 본다면 뭐 위험도가 더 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유방 자체가 몸에 그렇게 되게 아프고 막 이런 수술은 아니에요. 원래 유방을 건드린다는 수술 자체가 회복이 또 괜찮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보면서 하잖아요. 저는 유방외과 출신이라 유방암 수술을 많이 해서 혈관 분포나 이런 것들을 수술 전에 이제 초음파로 봐요. 수술 중간에도 보지만. 그래서 그런 혈관들을, 커다란 혈관들을 피해 가는 거죠. 그러면은 유방 축소가 위험하기가 어렵죠. 대신에 회복이 잘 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좀 빨리 수술하시라고 그렇게 늘 말씀드린 거고요. 예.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 뭐 이거는 좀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 카카오톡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